민족 최대 명절 한가위를 맞아 가족을 찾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그런데 명절이 다가와도 음식 걱정을 하는 이웃들이 아직 많다고 합니다.
순천 낙안민속촌과 강진 청자박물관이 추석 연휴 무료 개방됩니다. 추석 연휴 주제별 추천 여행지를 선정했습니다.
명절을 전후로 정치인이나 출마 예정자들의 불법 행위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유권자들이 명절 인사 명목으로 건네는 작은 선물도 조심해야겠습니다.
최근 목포 해상 케이블카가 개통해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다도해 절경에 조망할 수 있는 해상 케이블카를 찾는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족 고유 대명절인 추석 연휴가 시작됐습니다.
귀성 귀경길 안전유의하시며 마음까지 넉넉해지는 한가위 보내시기 바랍니다.
첫 소식입니다. 민족 최대 명절 한가위를 맞아 가족을 찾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그런데 명절이 다가와도 음식 걱정을 하는 이웃들이 아직 많다고 합니다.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들을 위해 명절 반찬을 만들어 나눠주는 봉사자들이 있어 김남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정읍농협 인근 광장에 있는 주방입니다. 자원봉사자들이 음식 만들기에 구슬땀을 흘립니다. 추석 명절을 맞아 홀로 생활하는 어르신들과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웃들을 위해 명절 반찬을 만들고 있습니다.
추석을 대비해서 예, 김치가 지금 비싸더라고요. 근데 김치를 준비했고요. 조기도 좀 찌고 이렇게 밑반찬 세 가지를 해서 지금 어른들께 갖다 배달해 드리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정성이 담긴 명절 반찬을 어르신들에게 전달하기 위해 어린이집 운영자들이 차량을 지원하고 나섰습니다.
반찬 봉사를 한다고 그래서 저희 어린이집 연합회에서 여덟 개소가 어린이집 차량으로 그렇게 지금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장님들이 돌아가시면서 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건강하시고 한가위에 큰 기쁨을 맞이하는 그런 귀한 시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르신들을 위한 명절 반찬 나눔 소식에 정읍농협 임직원들도 배달 봉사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우리 주변의 어르신들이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번 또 우리 고유의 명절인 추석이 왔습니다. 그래서 어르신들한테 추석을 잘 셀 수 있게 어, 반찬을 만드는 특별한 날로 오늘 정해서 이렇게 배달을 하고 있습니다.
자원봉사자들로부터 정성이 담긴 명절 음식을 전달받은 어르신들은 가득해진 미소와 함께 감사의 마음도 전합니다.
한쪽 손을 못 써버리니까 왼손 갖고 좁게 저기 한뒤 오른손은 힘이 없인 게 쓰들 못해요. 이렇게 도와주시고 한 게 그냥 저로서는 참 어떻게 그냥 참 감사하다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홀로 사는 어르신과 어려운 이웃들에게 전하는 봉사자들의 따뜻한 마음이 한가위 명절을 더욱더 훈훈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나호입니다.
전라남도가 오는 십오일까지 교통대책과 생활안전 등 열 가지 분야에 대한 종합대책을 마련했습니다.
칠산대교와 국도 사십구 호선 등이 임시 개통되면서 지역교통 흐름이 원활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박종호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무안과 영광을 잇는 칠산대교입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 공사가 시작돼 오는 십이월 정식 개통 예정이지만 명절을 맞아 임시 개통됐습니다. 전라남도는 교통 정체를 우려해 지역별 교통대책을 마련했습니다. 여수 화양면과 소라면을 연결하는 국가지원 지방도 이십이 호선 전 구간과 무안 일로와 나주 동강면을 연결하는 사십구 호선 일부 구간을 임시 개통합니다. 또 시외 직행버스 쉰두 개 노선을 백사십삼 회로 늘려 운행합니다. 고속버스 주요 노선 운행 횟수도 하루 평균 삼백칠십삼 회에서 사백팔십이 회로 증편하며 기차도 팔십칠 회 운행합니다. 또 목포와 여수, 완도 등 세 개 지역 여객선을 사백이십팔 회 운행할 예정입니다. 이번 추석 연휴 여객선 이용객은 이십삼만 오천 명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칠산대교를 비롯해서 국가지원 지방도 이십이 호선 그리고 무안 동강을 연결하는 사십구 호선 일부 구간을 포함해서 팔 개소 이십일 킬로미터 정도 임시 개통을 통해서 교통량을 분산하게 됩니다. 그래서 귀성인 여러분들의 교통 편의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추석 연휴는 지역별로 쓰레기 수거 기간을 정했습니다. 목포시는 십사 일 야간부터 쓰레기를 수거하고 영암군은 십이 일과 십오 일 이틀, 순천시는 연휴에도 정상 수거합니다. 또 응급의료기관 서른여덟 곳과 보건소 스물두 곳 등 권역별 의료지원센터를 운영합니다. 연휴 기간 진료가 가능한 병의원은 일이구 보건복지부 콜센터나 일일구, 응급의료포털과 스마트폰 앱 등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권역응급의료센터인 목포 한국병원과 순천 성가롤로 병원은 다수 환자 발생을 대비해 현장 응급의료를 지원합니다.
또 권역응급의료센터를 비상진료기관으로 지정 운영하게 됩니다. 또 도서 취약지역의 응급환자가 발생 시에는 이송을 위한 응급의료 전용 헬기를 운영하는 등 비상진료 대책을 종합적이고 세부적으로 마련해서 추진하게 됩니다.
전라남도는 상하수도 급수 대책을 마련하고 구제역이나 에이아이도 대비할 방침입니다. 추석 연휴 긴급 연락처는 전라남도청 누리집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박정호입니다.
추석 연휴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십니까? 오랜만에 만난 가족, 친구와 나들이 계획 세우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전남에 가볼 만한 곳을 주제별로 소개합니다. 성정환 기자입니다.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무료 여행지는 자연과 어우러진 문화유산을 꼽을 수 있습니다. 육백 년이 넘는 전통을 자랑하는 순천 낙안읍성은 명절이면 빠지지 않는 나들이 코스입니다. 순천 선암사와 송광사, 해남 대흥사에서는 가을 산사의 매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강진 고려청자 박물관 등 전남의 크고 작은 박물관이 연휴 기간 무료로 개방됩니다. 젊은 세대에게 한 트렌드로 자리 잡은 복고풍의 여행지도 인기를 모으고 있습니다. 영화 촬영 장소로 알려진 목포 연인의 슈퍼를 비롯해 방문객 발길이 꾸준히 이어지고 있는 순천 드라마 촬영장, 곡성 섬진강 기차마을과 담양 추억의 골목은 색다른 경험을 선물합니다. 바쁜 일상을 떠나 나만의 시간을 갖고 싶다면 고흥 연홍도를 추천합니다. 전국 유일의 섬 속 미술관으로 알려진 연홍미술관은 지역 작가의 작품은 물론 둘레길과 각종 조형물이 안식을 선물합니다. 이와 함께 완도 정도리 구계 등 해변은 몽돌 사이로 파도 소리를 들려주고 화순 적벽의 수려한 자연경관은 감성을 자극합니다. 남도 미식여행을 즐기고 싶다면 어디를 가야 할지 고민입니다. 신안의 홍어 삼합부터 광양불고기와 보성 꼬막정식, 여수 돌산게장과 함평 한우 비빔밥 등 일일이 나열하기 힘든 성찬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색적인 체험을 원한다면 강진 가우도가 제격입니다. 가우도 집트랙은 청자 모양의 탑에서 내려오며 바다 위를 나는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신안 요트를 타면 천사대교와 다도해를 감상할 수 있고 무안 황토 갯벌랜드에서는 갯벌 체험과 캠핑을 즐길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한 주제별 추천 여행지는 홈페이지 남도여행 길잡이에서 자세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올해 추석은 남도의 여행지와 함께 기분 좋은 추억을 만들어보면 어떨까요? 헬로티비 뉴스 성정환입니다.
경남 통영과 남해 바다의 적조가 여수 해역까지 확대되고 있습니다. 지난 이일부터 경남 통영과 남해 어가에서 참돔 등 백팔십사만 마리가 폐사해 이십구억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국립수산과학원은 경남 남해 해역의 적조가 여수 돌산 동바다까지 밀려온 것으로 보고 적조 경보로 격상했습니다. 적조 경보는 일 밀리리터당 적조 생물이 천 개체 이상일 때 발령합니다. 여수시는 지난 두 달 동안 방제 선박 이백십구 척과 인원 칠백칠십이 명을 동원해 황토 천삼백여 톤을 살포한 상태입니다.
추석 명절 전후로 정치인이나 출마 예정자들의 불법 행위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유권자는 명절 인사 명목으로 건네는 작은 선물이나 식사를 제공받는 것도 조심해야 하는데요. 정명기 기자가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대법원의 최종 판단을 앞둔 이항로 진안군수. 이천십칠 년 설과 추석에 유권자에게 홍삼 수백 개를 돌린 혐의로 구속된 상태입니다. 정치인과 각종 선거 출마 예정자 등의 법을 어기는 행위는 명절 기간 더욱더 두드러집니다. 추석을 앞두고 정당이나 정치인들의 명절 인사 명목으로 내건 현수막들이 거리 곳곳을 채우고 있습니다. 유권자는 가벼운 명절 선물이나 간단한 식사를 제공받는 것을 가장 주의해야 합니다. 귀향이나 귀경버스를 제공받거나 다과나 음료를 받아도 선거법 위반으로 처벌될 수 있습니다. 문자 메시지 등으로 의례적인 명절 인사야 괜찮지만 특정 후보자를 지지하거나 비방하는 내용을 담으면 법 위반입니다. 유권자도 적발되면 최대 오십 배 이하의 과태료를 물어야 합니다.
선거구민에게 선물을 제공하는 행위, 후보자가 되려는 사람이 명절 인사를 빙자하여 선거운동 내용이 담긴 현수막을 게시하거나 인사장을 발송하는 행위 등은 할 수 없습니다.
전라북도 선거관리위원회는 정치인과 출마 예정자들이 사전 선거운동을 할 우려가 있다고 판단하고 단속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내년 사월 국회의원 선거를 앞두고 정당과 선출직, 출마 예정자 등을 대상으로 선거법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추석 연휴 기간 중에도 선거법 위반행위 신고 접수 체제를 유지할 계획입니다. 위반행위를 발견하면 관할 구시군 선관위 또는 전국 어디서나 일삼구공 번으로 신고하시면 됩니다.
과열과 혼탁 양상이 우려되는 지역의 경우 도내 광역조사팀과 공정선거지원단 등을 총동원해 대처할 방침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정명기입니다.
조합장 선거에 예비후보 제도를 도입하자는 내용을 담은 법안이 발의됐습니다. 국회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 황주홍 위원장은 조합장 선거에도 예비후보 제도를 도입하고 선거운동 방법도 확대하는 방안을 담은 위탁선거 법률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현행 조합장 선거는 현직 조합장은 직무활동을 통해 사실상 선거 전에도 선거운동을 할 수 있지만 신인 후보는 선거운동이 제한돼 문제로 지적돼 왔습니다.
최근 전남 목포에서는 바다를 가로지르는 해상 케이블카가 개통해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는데요.
추석 명절을 맞아 해상 케이블카에서 다도해의 절경을 조망해보는 건 어떨까요? 고정민 기자가 직접 해상 케이블카를 타봤습니다.
목포 유달산에 있는 해상 케이블카 승강장입니다. 이른 아침부터 케이블카를 타기 위해 모여든 사람들로 북적입니다. 설레는 마음으로 캐빈에 오르는 탑승객들. 케이블카가 조금씩 속도를 내며 나아가더니 가장 먼저 목포의 옛 시가지와 유달산의 기암괴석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북항에서 유달산을 거쳐 고하도로 향하는 해상 구간에 들어서자 섬과 바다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백오십 미터 높이에서 바라본 다도해의 풍경은 마치 한 폭의 그림을 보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어, 여기는 그 내륙과 바다를 갖다가 연결시키면서 그 목포 시내를 갖다가 한, 아, 한눈에 볼 수 있는 아, 굉장히 좀 바닷바람도 참신하고 굉장히 그 새롭고 참신한 것 같습니다. 예.
생각보다 너무 아름답고요. 예, 통영에서도 타봤는데 통영하고 비교해도 어, 여- 목포 이게 기, 길기도 하고 그 그러니까 view도 너무 좋고 어, 괜찮습니다. 좋아요. <laughs>
목포 해상 케이블카의 승강장은 모두 세 곳으로 쉰다섯 개의 캐빈이 설치됐습니다. 전체 캐빈 가운데 열다섯 개는 이렇게 바닥이 투명한 강화유리로 만들어져서 바다 위를 나는 듯한 짜릿함도 느낄 수 있습니다. 전체 구간을 오가는 데 걸리는 시간은 사십 분 정도. 각 승강장에 설치된 전망대에 오르면 목포 원도심과 바닷가 풍경도 오랜 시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구백억 원을 넘게 들여 이 년 만에 완성한 해상 케이블카는 서남해안 지자체 가운데 가장 먼저 목포에 들어섰습니다. 전체 길이는 삼 점 이삼 킬로미터로 국내 해상 케이블카 가운데 가장 긴 규모를 자랑합니다. 특히 짜릿함이 느껴지는 팔백이십 미터 길이의 해상 구간은 목포 해상 케이블카만의 자랑거리입니다.
목포 해상 케이블카는 사시사철 그리고 주간 야간에 볼거리가 다 다르다는 겁니다. 야간 특히 저녁 노을이 질 때의 그 풍광은 전 세계 어디에 내놔도 손색이 없을 만큼 아주 아름다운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바다와 그다음에 다도해 그리고 멀리 천사대교까지도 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공중에서 서남해안의 절경을 한눈에 조망할 수 있는 해상 케이블카, 목포의 새로운 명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고정민입니다.
추석 명절을 앞두고 목포 신항에서 세월호 희생자들을 추모하기 위한 차례상이 차려졌습니다. 세월호 잊지 않기 목포 지역 공동실천회의는 십이일 세월호 희생자 유가족과 시민들이 참여한 가운데 과일과 전, 평소 아이들이 좋아했던 피자와 음료가 포함된 차례상을 차려 넋을 기렸습니다. 유가족들은 세월호 희생자를 잊지 말아달라면서 진상규명에 적극 동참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무안공항이 전국 열다섯 개 국제공항 가운데 이용객 증가 최고를 기록했습니다. 전라남도는 최근까지 무안공항 이용객이 육십육만 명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팔십칠 퍼센트 늘었다고 밝혔습니다. 전라남도는 무안국제공항 이용객 백만 명 돌파를 목표로 항공사를 방문하는 등 노선의 변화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신안 흑산도가 십삼 호 태풍 링링의 직격탄을 맞으면서 섬 주민들이 추석 명절도 반납한 채 복구 작업에 온 힘을 쏟고 있습니다. 신안 흑산면 주민들은 태풍의 영향으로 섬이 초토화되면서 자발적으로 나서 쓰러진 가로등과 주택 정비, 어장 복구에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신안 흑산도는 지난 칠 일 한때 초속 오십사 미터의 강풍이 불면서 주택 지붕이나 유리창이 대부분 파손되고 양식장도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술을 마신 상태에서 승선원 기준을 어긴 선장이 해경에 적발됐습니다. 완도해양경찰은 십일 일 오후 다섯 시쯤 장흥군 회진면 노력도 동쪽 일 점 팔 킬로미터 해상에서 음주운항과 승선원을 초과한 어선선장 A씨를 붙잡았습니다. A씨는 선착장에서 술을 마시고 지인 네 명과 낚시를 하러 가기 위해 배에 탄 뒤 노력도 동쪽 해상까지 운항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해경이 여수 해상에서 스크루 고장으로 표류하던 레저보트를 구조했습니다. 여수해양경찰서는 십일 일 낮 두 시 사십 분쯤 여수 화양면 앞 해상에서 선원 두 명이 타고 있던 이 톤급 레저보트가 스크루 고장으로 표류하고 있다는 신고를 받고 긴급 출동했다고 밝혔습니다. 현장 확인 결과 선체에 파공이나 침수는 없었으며 보트를 예인해 화양면 안전지대에 입항 조치했습니다. 해경은 선장을 상대로 음주 측정을 한 결과 이상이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이 직업교육 취업 박람회를 개최합니다. 전남교육청은 오는 십팔 일부터 십구 일까지 순천만 생태문화교육원에서 직업계 중고등학생과 학부모 등을 대상으로 진로체험 박람회를 진행합니다. 이번 박람회는 면접 특강과 공무원 특강, 전문가 공개 모의 면접과 함께 진로 상담과 직업교육 등이 진행됩니다. 해양수산부 서해어업관리단이 불법어업 지도 단속을 진행합니다. 서해단은 중국 어선과 국내 어선의 불법 조업을 사전 차단하고 항포구와 위판장 등을 대상으로 불법 어획물 판매 행위와 수산물 원산지 표시 등 수산자원 보호에 위반되는 행위를 단속할 계획입니다. 또 추석 명절 기간 조업 질서 유지를 위해 종합상황실과 불법어업 공동대응센터를 이십사 시간 운영할 방침입니다.
전라북도는 지난 칠월과 팔월 동물 등록 자진신고 기간을 운영한 결과 만 천오백삼 마리가 등록됐다고 밝혔습니다. 동물 등록은 반려동물과 소유자의 정보를 등록해 동물을 잃어버렸을 때 신속하게 찾고 동물 유기를 예방하기 위해 마련된 제도입니다. 등록 대상 동물은 동물보호법에 따라 주택과 준주택 등의 장소에서 반려 목적으로 키우는 삼 개월 이상 된 개입니다. 등록 의무 대상자가 동물을 미등록했을 경우 일 차 이십만 원, 이 차 사십만 원, 삼 차 육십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전라북도가 태풍 링링으로 피해를 본 주민에게 지방세 지원 방안을 마련합니다. 전라북도는 건축물과 선박, 자동차 등이 태풍으로 피해를 입은 경우 손해를 입은 날로부터 이 년 이내에 새로 취득할 경우 취득세를 면제합니다. 이와 함께 취득세, 지방소득세 등 납부기한과 징수유예 기간을 육 개월 이내로 연장합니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라는 말처럼 가족, 친지들과 즐거운 연휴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언제나 지역 주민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